방금 이제 제가 워프를 타고 여기 왔는데 분명히 패치에는 네, 워프가 빨갛게 보이는 현상을 수정했다라고 하는데 계속 뭔가 사이키가 깜빡깜빡거리고 있죠. 뭔가 원신 클럽도 아니고 위치를 이동을 하고 막 공격을 하고 해도 바뀌지가 않는데 <laughs> 뭔가 신성한 공물을 바치는 신상에서 갑자기 뭔가 클럽, 클럽 분위기가 돼버렸네. 어제 아래는 재밌는 게 있는 게 이렇게 매달리는 자세가 상당히 좀 웃기죠. 이걸 옆으로 돌아가면 뭔가 되게 기묘한 자세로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올라갔네요. 뭔가 이제 클럽이니까 신나게 놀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일단은, 일단은 이런 버그도 있다는 거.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네.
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.